연총입니다. 네, 제가 검은 천 위에서 하는데 오늘은 마우스패드 위에서 하고 있어요. 검은 천이 빨았는데 <laughs> 아직 안 말라가지고 뭐 암튼 자, 오늘 거는 많은 요청도 있었고 사실 이게 반송도 됐다가 다시 주문하고 그랬어요. 뭐 우여곡절이 좀 있었는데 물건은 어찌저찌 받았는데 또 어이없기도 하고 물건 먼저 보여드리고 이야기하겠습니다. 자, 이 물건 Japanese Ground Self-Defense Force Military Ration Mealie Mash Rescue Food, 일본 지상자위대 군사 배급 식량입니다. MRE는 아니고 그냥 배급용 식량 팩인 것 같아요. 뭐 건빵 보급하듯이 뭐 그렇게 조금씩 보급해서 넣어주는 뭐 그런 건가 봐요. 제가 지금 화딱지가 나는 게 지금 보시다시피 그닥 크진 않죠. 제 손바닥만 한데 이게 가격이 무려 65달러입니다. 배송비 빼고 뭐 사은품이라도 뭐 하나 껴주지도 않고 그냥 덜렁 이것만 왔어요. 나는 한 2만원 할 줄 알았는데 되게 큰 줄 알았어. 근데 엄청 작네 이거. 일본 자위대 MRE가 전체적으로 양은 겁나 작은데 비싸더라고요. 이건 좀 심한 것 같기도 하고 가격이 가격인 만큼 맛은 있겠죠. 깔끔하게 까서 먹어봅시다. 뭐야, 이게 다야? 어? 아니, 스키야키 린버그 1인분, 뭐 용량 200g 뭐 등등 뭐 그런 정보들이 써있는데 이것만 258칼로리 정도예요. 제가 먹어본 배급 식량 중에 가장 칼로리가 적은 게 되겠네요. 어떻게 데워 먹어라 나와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봅시다. 파우치를 그대로 따뜻하게 하는 경우 봉투를 뜯지 않고 그대로 끓는 물에 10분 데워달라고 하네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 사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내용물을 직접 데우는 거, 용기를 옮기고 랩으로 덮고 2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데펴달라 그런 건데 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요. 먹어보긴 해야겠죠. 양이 너무 적은데 음료도 안 들어있고 따로 구성품 뭐 숟가락 이런 것도 없으니까 바로 전 영상 민간 군사기업용 MRE를 먹었을 때 나온 커피 요거랑 같이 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전자레인지에 데울 거기 때문에 일단 내용물 먼저 봅시다. 어우, 잠깐만. 야, 기름에 역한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? 어우, 잠깐만, 이거 안 데워서 그렇겠지? 자, <clears throat> 자, 냄새가 비프 스튜 냄새 납니다. MRE 특유의 고기 스튜 같은 거 들어가 있을 때 나는 그 역한 향 냄새를 보통 콧구멍으로 맡잖아요. 이런 냄새는 냄새 맡으면 목젖으로 옵니다. <laughs> 뭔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냄새를 맡으면 목젖부터 확 쳐버려. 일단 데워와 봅시다. 이건 맛은 먹어봐야 아는 거니까 커피 까봅시다. 굉장히 고운 커피가루예요. 왜 커피에서 모래 냄새가 나지? 전자레인지 데워오고 물을 부어줍시다. 아, 데펴왔는데 팔팔 끓을 정도로 데펴왔고요. 아까 그 기름에 역하던 냄새는 조금 뭐 덜해졌습니다. 이게 소스도 소스지만 소스가 아니라 거의 기름이에요. 이게 그 함박스테이크 소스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봉지를 보시면 안에 이렇게 흰색이 보이죠? 안에 이렇게 흰색 굳은 게 보이는데 이게 죄다 기름입니다. 여기 안에 지금 더 심각하게 뭉쳐있는데 지금 그것들이 녹은 거예요. 러시아 전투식량 투시온카에서 많이 맡았던 냄새, 그게 좀 많이 납니다. 아시아권 국가니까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예, 러시아 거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네요. 커피 타주고.
자, 우선 커피 먼저 <laughs> 먹어볼게요. 요거는 맥심이다. <laughs> G7이랑 맥심이랑 중간 정도 되는 커피인 것 같아요. 그냥 그저 그런 인스턴트 커피 같습니다. 자, 이제 메인 메뉴를 먹어볼까요? 생각보다 부드럽게 잘 썰리네요. 아, 냄새 영 아닌데 이거. 일단 데우니까 지금 몰랐는데 양파 냄새가 좀 섞여서 나고요. 양파랑 MRE에서 나는 고기의 냄새랑 섞여서 납니다. 뭐 양파 냄새 때문에 좀 그나마 먹을만 할 수도 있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, 야, 이거 뭐야 이게. 아니 이거 2022년 6월까지라 그랬거든 유통기한. 양파가 상하면 나는 맛이 있습니다. 마늘 양파 먹었을 때 나는 입냄새 있죠. 그 냄새가 나. <laughs> 내가 먹었을 때 나는 냄새가 아니라 남이 먹었을 때 나는 입냄새 있죠. 그거야 이거 지금. 어우, 나 깜짝 놀랐네. 어우, 조금만 먹어볼까? 조금만 먹습니다. 고기 자체는, 아, 눈물 나. 잠깐만. 아, 고기 한 박 자체는 괜찮아요. 비린향이 많이 나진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양파에 다른 사람이 먹었을 때 나는 입냄새 또는 양파 썩은 내, <laughs> 그게 진동을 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던 냄새를 맡았을 때 목젖부터 치고 들어오는 냄새가 있다 그랬죠. 이겁니다. 이것은 예, 제 위장이 격하게 넘기지 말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헛구역질이 나는 게 7만원짜리 구토제를 사서 <laughs> 버렸네요. 난 내 직업이 너무 좋아. <laughs> 아유, 이러면은 영상 분량이 너무 안 나오는데 요거나 먹어볼까? 자, 전에 이탈리아 전투식량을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셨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덤으로 온 거, 거기에서 서비스로 넣어준 거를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요거는 이제 아웃도어 푸드라 그래서 건조돼 있는 거를 물을 부어서 먹는 음식인데 이 회사도 뭐 이런 아웃도어 푸드를 만드는 회사예요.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아웃도어 푸드들처럼 오트밀이나 시리얼 같은 거 조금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뜨거운 물 부어서 먹는 겁니다. 밑바닥까지 잘 저어주고 이대로 지퍼를 잠그고 10분 정도 기다려주면 됩니다. 이게 처음에는 물이 조금 많아 보여도 애들이 물을 다 먹어서 죽처럼 됩니다. 원래 그렇게 먹는 거예요. 10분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특정 나라를 욕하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어느 나라 군대 음식이든 다 비슷합니다. 이렇게 좀 맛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. 뭐 일본이 어쩌니 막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. 근데 지금 예, 이 단어가 저를 조금 화나게 만들고 있어요. 이게 뭔 뜻이냐면 일본의 맛은 전 세계 군대 중에서도 최고 수준입니다. 맞아요. <laughs> 최고입니다. 한 입도 못 먹었어요. 너무 최고라서. 에휴. 된 것 같으니까 그대로 드셔도 되지만 전 그릇에 덜을게요. 아! <laughs> 방부제 있었네. 아, 뭐 죽게 하겠습니까? 건포도 같은 게 좀 들어있고요. 오트밀, 시리얼, 죽 같은 죽입니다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있어. 땅콩 같은 견과류가 많이 씹히고 이런 건포도 같은 베리류가 지금 안 보이는 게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건조된 사과나 건조된 과일들이 좀 들어가서 물론 맛은 그저 그렇습니다. 살짝 달달하고 견과류의 고소함이 살아있고 그런 건포도나 베리류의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그 향이 조금 살아있습니다. 뭐 그거뿐이고 조금 달짝지근한 견과류 죽이다.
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특별한 맛은 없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Japanese Ground Self-Defense Force Military Ration Melee Mesh Rescue Food 일본 지상자위대 군사 배급 식량 먹어봤습니다. 원래 제가 MRE를 가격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정말 역대급으로 너무 아까운데 오늘은 뽑기가 아주 대차게 실패한 것 같네요. 판매자가 그냥 그렇게 파는 건지 원래 가격이 비싼 건지는 모르겠는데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. 이거는 더 심한 말 나올 것 같아요. 아무튼 맛없었고요. 얘는 좀 나쁘지 않았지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납시다. Bye! 자, 오늘 에필로그는 공지입니다. 이제 곧 MRE 라이브 먹방으로 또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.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. 라이브 때 놀러 오셔서 재미있게 같이 MRE 먹는 거를 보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구독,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제가 라이브 하기 전에 공지를 미리 올려드립니다. 커뮤니티 공지를 올려드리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유튜브, 트위치 동시송출로 진행되니까 어느 쪽이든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물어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거 vs 투숑카 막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차라리 투숑카가 낫습니다. 투숑카는 그냥 고기 썩은 내인데 이거는 이빨을 한 10년 안 닦은 사람 냄새가.